더 카트렌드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세상에서 가장 대담한 기계와 가장 놀라운 혁신들을 소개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도로와 하이웨이를 벗어나 곧장 전장으로 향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공개할 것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현대 전쟁을 완전히 바꿀 혁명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레드스톰 레이저 탱크입니다. 이 미래형 장갑 거인은 레이저 기술이 어떻게 전통적인 전차전을 변혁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개발된 무기입니다. 이 괴물이 공개되는 순간 군사 분석가들, 방위산업 관계자들, 그리고 평범한 시청자들까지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레드스톰은 단순한 탱크가 아니라 공상과학과 현실의 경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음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첫눈에 레드스톰 레이저 탱크는 마치 초대형 에스에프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모습입니다. 매트 블랙 도장 위에 붉은 빛이 불꽃처럼 흘러내리는 장갑 외관은 보는 것만으로도 압도적인 위엄을 드러냅니다. 전통적인 대포에만 의존하는 대신 레드스톰은 포탑에 최첨단 고출력 레이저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광선이 아니라 적 드론을 무력화하고 날아오는 미사일을 절단하며 심지어 먼 거리에서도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지향성 에너지 무기입니다. 발사 순간 거의 소리가 나지 않고 은은한 진동음만을 남긴 채 빛의 속도로 파괴적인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군사적 관점에서 이는 목표물이 방역할 시간조차 허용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레드스톰의 엔지니어링 또한 혁신적입니다. 기존 전차들은 탄약을 재장전해야 하고 공급 문제가 늘 따라다니지만 레드스톰은 강력한 에너지 코어 시스템을 통해 물리적 포탄이 아닌 고출력 광선을 반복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차량은 더 가볍고 효율적이며 내부 폭발 위험도 크게 줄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레드스톰이 몇 시간 동안 전장에서 작동할 수 있으며 전장 충전 장치와 함께라면 사실상 무제한의 화력 지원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기동성 역시 눈부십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전동식 궤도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은밀한 이동성과 강력한 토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존 전차들이 거대한 소음을 내며 움직이는 것과 달리 레드스톰은 조용하게 전진할 수 있어 적에게 탐지되기 어렵습니다. 적응형 서스펜션 덕분에 황무지, 도시 폐허, 사막 지형을 가리지 않고 부드럽게 이동하며 균형을 유지합니다. 보고에 따르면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순간 회전 능력도 탁월하여 어느 방향에서 공격이 와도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방어력 또한 뛰어납니다. 레드스톰은 다층 복합 장갑으로 보호되며 능동 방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적의 투사체를 요격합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에는 jammer, 레이더 교란 시스템, 대두이, 드론 방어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적이 겨냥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사격 통제 시스템은 고성능 센서와 열화상 카메라로 위협을 자동 탐지하고 순식간에 표적을 포착합니다. 즉 드론 군집, 장거리 미사일, 적전차가 무엇이든 간에 레드스톰은 즉각 반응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승무원 공간은 미래지향적입니다. 좁고 차가운 금속실 대신 디지털 디스플레이, 홀로그램 조준 시스템, 인체공학적 좌석으로 구성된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세 명의 승무원이 탑승하며 조종사와 사수는 증강현실 에이알, 바이저를 착용해 전장의 실시간 데이터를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전 과정을 보조하기 때문에 사람의 실수는 줄고 반응 속도는 빨라지며 전장 인식 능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탱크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선을 몰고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는 셈입니다. 레드스톰 레이저 탱크는 군사적 의미 또한 큽니다. 기존 폭발성 탄약에서 벗어나 에너지 무기로 전환했다는 점은 새로운 군사시대의 시작을 알립니다. 반동이 없고 탄도가 없으며 발사 즉시 목표물에 도달하는 레이저 무기는 미래 전쟁의 판도를 바꿀 무기라 불립니다. 무엇보다 한 발의 비용이 미사일 제작비보다 훨씬 저렴하고 에너지가 공급되는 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세계 각국은 이 전차를 주목하며 누가 먼저 지향성 에너지 무기를 실전에 배치하느냐에 따라 국방력 우위가 결정될 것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장시간 전투에서 고출력 레이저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지, 이에 대한 방어 기술이 곧 등장하지는 않을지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가 증명했듯 모든 혁신적인 무기는 처음에는 회의론 속에서 출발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의 전차도 그랬지만 지금은 현대 전쟁의 핵심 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레드스톰도 현재는 시험 단계일지 몰라도 머지않아 미래 전장의 핵심 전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카트렌드를 시청하는 여러분께 레드스톰 레이저 탱크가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이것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첨단 차량 기술과 미래 전투 기술이 만나는 교차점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우리는 자동차, 트럭, 민간 기계를 다루지만 이 정도로 앞선 전투 차량이라면 반드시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공학적 걸작이며 자동차 산업과 방위 산업이 만나는 지점에서 탄생한 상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레드스톰 레이저 탱크가 세상에 등장하면서 분명해진 사실은 단 하나입니다. 차량의 미래는 상상보다 빠르게 다가오고 있으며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기계들이 곧 현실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전차가 공포의 무기인지 기술적 경이로운 성과인지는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결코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이며 혁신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상징입니다. 지금까지 더 카트렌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뒤흔드는 기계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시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까지 미래의 차량들을 기대해 주세요.